지난주 살려다가 이번 주 이쁘니까 기다렸다 또 사겠지? 근데 또 보면 아, 다음 주 더 이쁘면 어떡하지? 정말 무한대 이 그 무한의 그 창의적인 이 패션의 세계는 반포 드레스가 있어서 더 그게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장을 가게 되면 내가 안 가면 안 보는데 반포 드레스 화면에서 매일 예쁜 게 탁 나오고 다음 주에 또 나오고 재탕 삼탕이 없고 진짜 여기서부터 풀로 다 못 채워서 그렇지 이것도 다 진짜 너무 예뻐요. 하이퀄리티 편 예쁜 옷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신발 먼저 보여드릴게요. 또 되게 가볍잖아요. 요런데 요런데 요런 데가 아 뭐라 그러지? 잘 나왔다. 여기 이게 지금 사과펑, 뭐 이게 뭐라 그러더라? 회색의 밍크 퍼가 이름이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회색이에요, 회색. 근데 브라운빛 나는 회색이고, 근데 요거는 앞으로 블랙도 나올 것 같고 아이보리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회색이 제일 예쁘다고 일단 먼저 갖다 주셨어요. 양가죽 처리 다 돼 있고 요런 스타일로 <laughs> 정말 블링블링하다. 반포맘 정말 <laughs> 요런 스타일로 편안하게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자, 일단 언니들이 보셔야 되니까 요렇게. 그럼 좀 말 그대로 이렇게 부츠 같은 거 신고 지금 딱 한겨울에도 운전을 한다면 요렇게 해서 마트도 가고 백화점도 가고 뭐 음악회도 가시고 다 갈 수 있는 딱 편안한, 가장 밍크에서 가장 베스트적인, 예, 많이 입는 조끼형이잖아요. 카라고 조그맣게 돼가지고 움직이기도 쉽고 부하지도 않고 요렇게 돼 있어요. 밑단 고무 밴드도 잘 돼 있네. <laughs> 여기도.
그게, 그게 조절 가능한 거 아니죠, 밑단.
아니야. 근데 이 밑단 조절이 조절 가능한 건 아닌데 되게 자연스럽게 되게 잘 돼 있어.
잡히는 거. 어, 너무 이쁘다, 뒤도. 네.
이렇게
그리고 지퍼 한쪽은 가죽이죠?
가죽, 그렇지. 이렇게. 이거는 가장 많이 입는, 그죠? 그래서 예쁘기도 하지만 편안하게 가격은 한번 물어보세요. 가격 한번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걸 꼭 입어봐야 되겠어 하시는 언니들은요, 매장에 이거 비치가 돼 있으니까 금요일날 오셔가지고 입어보시고 구매하셔도 돼요. 요거 짠, 예쁘죠? 이렇게 보기만 해도 예뻐. 참 헤링본 안에 언니들이 봤을 때는 반짝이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 작은 spangle 있죠. 미니 아주 깨알 같은 spangle이 붙어 있어. 이렇게 막 반짝반짝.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카메라에서는 그 반짝이가 안 나타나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요, 야, 낮에 걸어다니면 얼마나 눈이 부실까 진짜. 완전 어 반짝반짝하네. 그죠?
잘 보여요, 화면에.
보이네.
네네.
야, 이거 진짜 많이 막 이 헤링본에 블, 이 브라운색이 살짝 도는 그 헤링본에 spangle이 이렇게 박혔는데 우리한테 되게 맞는 그런 느낌?
음,
야, 예뻐요. 제가 일단 간단하게 입었어요. 위에 보면 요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거는 정장 슬랙스 입거나 아니면 같은 계열의 브라운 계열의 바지를 입고 통바지나 와이드 말고 슬랙스 말고 와이드로 똑 떨어지는 거지. 일자로 딱 떨어지는 걸 입고 신고 구두 검정색 스틸레토 힐 같은 거 딱 신으면 지금 계절에 딱인 그 예복, 뭐 상견례복, 단정한 가을 색깔 이렇게 되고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 아우 진짜 반짝이다. 근데 이거 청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음.
저희 그 시장편에 산 청바지 같은 거랑도 코디해도 예쁠 것 같아.
지금 그렇게 블랙진 입어도 이쁜데요.
그렇지. 예뻐요, 예뻐. 그러니까 이거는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어. 요렇게 되거든요. 딱 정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 사이즈, 오 언니만 입고 육십육은 육십육 언니만 입으셔야 돼요. 칠십칠 언니 안 되고. 왜냐면 여기를 보시면 벌써 암홀이 여기 딱 붙잖아요. 언니들도 옷을 딱 사러 갔을 때 여기에 이렇게 딱 됐을 때 요 암홀만 딱 봐도요, 내게 좀 넉넉하다, 끼는 형이다, 오육만 입겠다 딱 보이거든요. 이 팔목이 겨드랑이 딱 떨어지니까 이렇게 생긴 옷들은요 진짜 오오육육 언니들.
음,
근데 암홀이 여기가 요 정도 떨어졌다, 이렇게 자켓이. 그러면 칠칠팔팔도 입을 수 있어요. 암홀의 위치가 올라갈수록 타이트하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아니 이렇게 예쁜 옷들이 이런 아이디어를 누가 낸 거야. 등에는 트위드지, 앞에는 양모인가 봐. 그죠?
네.
근데 이게 또 안쪽에는 솜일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아이디어가 좋아. 우리가 좋아할 수 있는 거를. 이게 지금 트위드지가 이렇게 만지면 좀 먼지가 묻어날 수는 있어요. 왜냐면 이런 반짝이나 금실, 은실 같은 게 다 탁탁 털면 되는데 그게 갈 때 이렇게 좀 묻어남이 있을 수 있어요. 털어서 입으시면 돼요. 이런 특수한 상황이 있으니까 이걸 저희가 턴다 하더라도 언니들이 집에서 팡팡 털거나 아니면 돌돌이로 도로록 하시는 게 조금 더 트위드지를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예쁘죠? 참 잘 돼 있어.
우와.
밑에 있는 조르개도 핑크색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야, 야, 정말 정말 예뻐요.
참.
이거 거기 거잖아요.
아, 그래?
네.
맞아?
물론, 어, 전 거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래? 그래, 모르겠네. 아, 마, 어, 그러네.
몰라, 이따, 이따.
<laughs> 어머머머, 그래.
맞죠?
정말 잘 만들었네.
사장님
이게 지금 니트거든요. 트위드 니트 종류 같은 느낌. 그 다음에 앞에는 양모로 따뜻하게.
따뜻하겠다, 얘.
우리가 보통 폴리로 마감하는데 얘는 폴리긴 하지만 안경 닦는 거 그 느낌 알죠? <laughs> 그 느낌처럼 뭔가가 좀 세무, 가짜 폴리 세무 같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러니까 세무는 아닌데 손으로 느끼는 게 그런 다른 질감, 따뜻한 질감에 좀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어요. 이렇게. 야, 반짝반짝한 게 포인트인 거예요. 이렇게. 아우, 참 예쁜, 예쁘다, 예뻐. 정말 예쁘다. 저도 어쩔 수 없이 엄만가 봐. 때도 덜 타고 좀 편안하게 입는데 좀 검정이라. 근데 전체적으로 블랙에 네이비 등판 느낌이 그런 느낌인데 좀 정장 느낌도 나고 좀 이렇게 때도 안 타고 개인적으로 <laughs> 요런 색이 낫지 않아.
네네네네.
물론 화이트도 예뻐요. 근데 이제 내가 막 운전도 많이 하고 이거 좀 편안하게 입을 때는 또 이런 색이 낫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입고 다녀도. 이렇게 이렇게 깜짝 놀란다 진짜.
음, 너무 이뻤어요.
정말 이게 정말 이 단추가 또 스냅 단추야.
옆에만 대도 이뻐.
들기만 해도 예뻐요. 우리 보통 그런 거지. 농안에 너 납치하고 싶어. 너 소장용이야.
음, 음.
근데 이렇게 들고 있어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제 눈이 곧 언니들이 바라보는 시각이라고 생각했을 때 참 이 양몬지 너무 이게 어쩜 이렇게 고급스럽게 뭔가가 복슬복슬하게 하면서도 여성스러움을 넣고 또 딱딱한 것보다 부들부들한까지 줘서, 야, 이거 청바지랑 통 와이드 청바지랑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어, 이쁘겠다.
세상에 어떻게. 그 이게 음, 화면에는 핑크로 보이잖아요. 근데 살짝 제가 좋아하는 보랏빛이 좀 있어요.
음, 맞아.
보랏빛이. 근데 그 보랏빛이 우리에게 굉장히 잘 어울리고 나갔을 때 그 핑크 입고 나면 아, 너무 젊어 보이는 그런 컬러지만 살짝 보랏빛은요, 어, 되게 예쁘다. 아줌마 예쁘다의 색깔이 보라거든요. 이게 보랏빛이 살짝 돌아요. 야, 이쁜데 이거, 이걸 사야 되나요? <laughs> 저도 너무 예쁘다 세상에.
어, 이뻐요. 저도 아까 그 생각했어요.
여기다가 제가 그 청바지를 입었어요. 청바지를 입고 구두 예쁜 걸 신고 가방을 딱 들었어. 그러면 중년의 그 러블리함? 이렇게 그리고 옷도 따뜻해요. 그리고 옷이 이렇게 보통 우리가 코트 같은 거 입으면 빡빡하거나 뭔가가 이렇게 딱딱함이 있는데 얘는 그 두께에 비해서 매우 부드럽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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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장난 한번 쳤어요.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손목을 이렇게 끼고 있어도 <laughs> 참 따뜻하다.
너무 잘하시는데.
네, 참 따뜻하다. 예쁩니다. 단추도 금장 단추인데 예, 이니셜이 뭔가가 있어요. 있고 이 단추 자체가 이렇게 스, 스냅 단추로 돼 있어요. 그 단추 구멍을 내서 상, 옷을 구멍을 낸 게 아니라 이거를 똑딱이 단추로 똑똑똑똑 잠그면 이렇게 되는 형이에요. 그럼 요런 거 아이보리 폴라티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음.
요런 거는. 자, 요것도 지금 요거는 멋쟁이 옷쟁이 스타일이에요. 검정색 안 보이시잖아요. 제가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 이 라운드의 요 라운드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라운드가 보통 요렇게 돼 있잖아요. 이 라운드가 좀 더 파였어요. 그리고 트위드 자체가 좀 짜임 자체가 그런 거 있죠. 어, 자켓인데 트위드 자체가 이렇게 자잘한 트위드보다 좀 두껍게, 그 다음에 실 자체가 요런 식으로 패턴 자체가 좀 커 보이는 요렇게 돼 있어요. 당연히 우리 그 나야나님 말대로 <laughs> 반짝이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여기가 포인트네. 그죠? 그럼 여기 좀 파인 옷을, 저처럼 파인 옷을 입었을 때 좀 여성스럽고 이게 핏감이 있어요. 그러면 요거요. 오는 사사가 입으셔야 돼요. <laughs> 작아요.
음.
그, 그 제 말에 귀 기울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육육은 오가 입으셔야 돼요.
은 오가 입으시고.
거기까지. <laughs> 참 예뻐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찾고자 하는 스타일. 이렇게 작은 스타일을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방송 보는 언니들 중에 내가 사사인데 내가 옷 하나 좀 딱 떨어지는 트위드 자켓 하나 사고 싶었는데 어디 가면 그냥 후줄후줄 하고 좀 내가 내 몸을 좀 잡아주는 트위드 자켓, 그러면 사사 언니한테는 딱 맞는, 이게 정, 마침 정장이지 뭐. 마침 정장, 양장점 가가지고 원단 가져가서 내 마음에 딱 맞게 하는. 그리고 요거는 멋쟁이 언니 정장 슬랙스 와이드로 쫙 떨어지게 입고 이렇게만 입어도요. 그냥 길, 길 다녀도 눈에 띄지.
오는 사사.
오는 사사가 입으시고 육육은 오가 입으셔야 돼요. <laughs> 근데 되게 고급스럽고 원단 자체가 이렇게 언니들이 화면에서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면요 예쁘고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게 옷쟁이 멋쟁이 언니들 좋아하는 라인이에요. 길이감도 그렇고 한번 가까이 한번 제가 갖다 대볼게요. 요 느낌이 요런 느낌이 요런 느낌. 지금 보면 광이 안 날 것 같지만 여긴 지금 요 격자 창 안마다 광이 반짝반짝 나고요. 요런 이 뭐라 그러지? 이런 격자의 줄무늬는 광이 안 나는, 여기는 광이 나고 광이 안 나서 전체적으로 무광 같기도 한데 반짝반짝함이 은은하게 세련되게 나오는, 이 좀 세련된 스타일? 요거는 또 뭔가요? 아우, 세상에. 요런 거 저는 갑자기 생각난 게 청치마.
좋아하시는 언니들 있죠? 아이보리 폴라티 같은 거나 검정 폴라 입고 요거 입고 청치마 입으면 깜짝 놀라겠지. 또 가볍기도 왜 이렇게 가벼운 거야. 안에 양모의 그 느낌이 여기 폴리로 잘 마감해서 여기가 통통통통 뭔가 스폰지 만지듯이 이렇게 봉, 봉송봉송해요. 입었을 때 느낌도. 아, 진짜 하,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아, 예쁘다.
이런. 아우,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게 마치 곰돌이 인형을 내가 안고 있는 듯한 느낌, 그게 있어요.
음.
통통통통. 아, 끼, 이런데 사실 껴가지고 뭐가 많을 것 같은데도 그 따뜻함이 있어요. 이게 요렇게. 아유, 제가 만약에 아이보리를 입고 청치마를 이렇게 봉긋한 청치마를 입었어요. 그러면 구두 아무거나 아니면 플랫 슈즈를 신어도 되고. 야따, 너무 예쁜데 이거 큰일 났네.
그러게 요즘 단추가 떡볶이 스타일이 나오는 것 같아.
정말 예뻐요, 정말. 아우, 귀여워.
색달맘님, 저 뒤가 제 옷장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에너지 빵빵이라 그랬는데 제가 지금 뒤에 옷장이라고 생각하고 방송을 하니까 너무 진짜 행복하고 매주 옷이 바뀌는 거야.
그러게요.
다 안 입어도 또 바꿔주는 거야. 이건 언니들이 바꿔주는 거라서 항상 감사해요. <laughs> 야, 요것도 참 그냥 뭐 제가 특별히 말하지 않을, 이거는 양가죽이에요. 보니까 이 테두리가 양가죽이고 여기도 양가죽이고 고급스럽지 않다고 말할 수가 없, 그냥 고급스러워. 그리고 이게 가벼워.
되게 가벼워요, 진짜.
예쁘네요. 정장 슬랙스, 그 다음에 청바지, 통청바지 같은 거 접어서 신어 입어도 되고, 통청바지, 청치마도 괜찮고, 검은색 정장 슬랙스 입고 검은색 폴라티를 입으면요, 진주 목걸이를 딱 하면 또 이렇게 트위드의 느낌도 있어요. 이게 정장의 느낌도 또 잘 살릴 수 있는 모지 코트의 느낌처럼 이렇게 짱짱하게 양탄자처럼 이렇게 착착착착 보이죠? 요렇게 돼 있고, 여기도 벌써 어깨선 라인에 맞게끔 직조를 짰어요. 앞에는 이렇게 팔처럼 하긴 했는데 요게 뭔가가 딱 안정감 있게 딱 걸쳐지게 세상에 어쩜 요렇게 만들었어. 물론 여기 안쪽은 또 더 깜짝 놀라겠지. 이런 옷이 숄로만 했어요. 그러면 요렇게 입고, 요런 방법은 집에 있는 까만색 자켓 같은 거 위에다 걸치셔도 돼요. 그러면 안쪽에 뭔가가 스카프를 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입어도 돼요. 그러면 등 따뜻하고 안 보이고 안에 머플러 같은 거 한 거 같아서 단정해 보이고 또 멋스러워 보일 수 있으니까 안쪽에다가 숄도 한번 해보세요. 멋쟁이, 옷쟁이 언니들 다 도전. 요거는 좀 이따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벌써 얘도 이렇게 딱 정장처럼 탁탁탁 돼 있어요. 붙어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가 알아서 직조 자체가 아주 고급 직조인 거야. 양탄자 같이 이렇게 작품처럼 돼 있어요. 여기도 무슨 이니셜 이렇게 뭐가 있어요. 어떤 스타일을. <laughs> 자, 여기 이게 양가죽이에요. 양가죽인데 이 양가죽 하나만 입어도 되겠다.
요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아니 근데 진짜 <laughs> 엄마니까. 자,
이뻐서 봐도 질리지가 않아요. 어머, 우리 사장님 배부르시겠어요.
지금 벌써 이 디자인 자체가 이런 데 보면 포인트 자체가 좀 유니크하게 세련되게, 기존의 양가죽 트위드라든지 양가죽 자켓을 입었을 때는 자켓 카라가 있고 뭐 이렇게 되죠. 요거는 우리 보통 트위드 자켓이라든지 아니면 요런 자켓의 느낌을 내려고 카라를 없앴나 봐요. 그 카라가 참 우리 나이 때 잘 사용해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목이 짧아 보이고 카라가 또 잘못 필 수도 없고 세우면 또 웃기다 그러고, 그래서 카라를 없앴을 때 목의 라인이 이렇게 목선이 예쁜가 봐. 그래서 보통 다 예쁜 옷들은 트위드 이렇게 카라 없는 게 많잖아요. 이렇게 심플하게 입으려고. 날씬해도 보이고. 자, 여기 회색인데 양가죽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뻐.
얘가 오오 사이즈? 정 오오 사이즈네.
입으신 거는 오 사이즈.
네, 오오 사이즈예요. 자, 여기. 자, 여기는 제가 이 팔을 이렇게 만져요.
그치?
근데 이 팔에 만지는 이 질감이 도대체 뭔가 울하고 캐신가. 너무 행복하게 아까 옷을 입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안쪽 이 마감 자체가 국내 제작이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팔 쪽 부분에 이 니트 부분도 누가 봐도 이 패딩이 그냥 패딩인가 보다 하는데 이 팔뚝을 딱 보는 순간 어? 뭐지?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 다음에 이 후드 자체의 후드도 일반 비닐로 처리된 게 아니라 폴리로 처리된 게 아니라 니트 조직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입었을 때 패딩을 입은 것 같지만 어이구 왜 이렇게 가벼워. 쏙 들어가면서 따뜻하고 활동적이고 오늘의 옷은 하, 편하다 예쁘다라고 말을 안 해도 이런 옷을 누가 제작한 거야.
음, 이뻐요. 따뜻해 보여.
하물며 이것도 정장 라인 같은 느낌이 오는 거야. 이런 것도 이렇게 입고 그냥 이렇게 맸다. 매고 가방 하나 딱 들면 어, 나름 친구들 만나러 가도 되고 음악회를 가도 되고, 그죠? 그러니까 하이 퀄리티의 오늘 편의 모든 옷들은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럼 제가 좀 이렇게 너무 엄마 엄마한 스타일로 했겠지만 뭔가 스카프를 포인트를 딱 줬을 때 얘 이 니트 조직과 이게 좀 맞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예쁜 엄마가 좀 좋은 옷을 입고 골프웨어를 좋은 걸 사셨나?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여기에. 그리고 따뜻해요. 아주 가볍고, 그 다음에 제일 여기서 포인트 있잖아요. 뚱뚱해 보이지 않는 거. 패딩 잘못 입으면 뚱뚱하잖아요. 다리 짧고. 근데 얘는 참 잘 만들었어. 이 어깨 라인을 이렇게 해서 밑으로 퍼지게 했으니까 날씬해 보이는 그 느낌이에요. 멀리서 보시면 그 느낌을 알 거야. 그리고 밑에도 조르개가 없이 이런 자켓형으로 이렇게 나왔어. 캐주얼하기도 하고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참 좋다. 오늘의 옷은 정말 입을 때마다 좋은 옷. 옷이 나를 세워주는.
아니, 그 아이 팔 부분에 안감이 있어요? 음.
있지, 있지. 어, 이거 정확하게 물어보셨네. 이거 중요하거든. 왜냐면 팔 부분의 니트에 안감 없는 경우 있잖아요.
그쵸.
얘는 하이 퀄리티라 소매 끝까지 있네.
어.
여기까지. 한번 뒤집어 볼게. 응, 여기까지. 이렇게. 다 돼 있어. 그리고 아, 지금 빼면서 느꼈는데 여기도 대충이 없네. 세상에. 이게 사실 소매 뺐을 때 이게 좀 언니들 다 옷 사봐서 알잖아. 옷쟁이 멋쟁이 프로 언니들이라 뺐을 때 그 느낌이 있는데 대충 뺐는데도 이게 딱 떨어지는 게 있네. 리버시블이라고 그러죠? 바꿔 입어도 될 판이야.
그러게.